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다가오는 이십삼 일 밤에 있을 프리미어리그 십팔 라운드 웨스트햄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맞대결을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분석에 앞서 지난번 영상에서 준비했던 호주 A리그 애들레이드와 뉴캐슬의 경기는 예상과는 다르게 삼 대 일로 애들레이드가 승리하면서 우선적으로 추천드린 선택지 중에서는 다득점만 적중하고 말았는데요. 역시나 선수 개개인의 정보와 스탯이 명확하지 않은 호주리그라 예상과는 정반대로 경기가 흘러가고 말았는데요. 한 가지 확인할 수 있었던 점은 애들레이드가 그래도 홈에서는 선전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선택지를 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신중을 기울여 보겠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두 팀의 맞대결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웨스트햄입니다. 웨스트햄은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였으나 리그컵에서 리버풀에게 대패를 경험하고 말았습니다. 대다수의 주전을 내세웠지만 상대 박스로 접근조차 못하며 압도적으로 두드려 맞았는데요. 체력은 체력대로 빠지고 결과도 챙기지 못한 최악의 상황에서 맨유와 아스날 그리고 브라이튼으로 이어지는 지옥의 일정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웨스트햄은 수비적으로 웅크린 상황에서도 순간적으로 빠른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는 팀이라 볼 수 있는데요. 측면 공격에 대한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보웬과 쿠두스는 측면으로 빠져 상대 측면 수비수들과 일 대일을 자주 시도하는 편인데요. 빠른 발과 돌파 능력을 동시에 지녔기에 개개인의 역량으로 상대 박스까지 전진하며 골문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관건은 역시나 체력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십이월에만 여섯 경기에서 모두 선발 출전했고 이틀 만에 다시 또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인데요. 스프린트가 많은 두 선수는 체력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부상의 위험까지 있으며 이러한 시점에서 웨스트햄은 결단이 필요하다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맨유입니다. 맨유는 본머스와 뮌헨에게 이 연패를 당하기는 했으나 안필드 원정에서 리버풀을 상대로 영 대 영의 값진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변변한 공격조차 못해보긴 했지만 팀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귀한 승점 한 점을 따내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무엇보다 맨유는 후방 빌드업에 최대한 적은 선수를 관여시키고 더 많은 선수들을 전방으로 올려보내고 있는데요. 좌우의 폭을 넓혀 상대팀의 수비를 측면까지 끌어당기고 하프 스페이스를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방식이 채택되고 있었는데 이 중심에는 항상 페르난데스가 창의적인 패스를 넣어주거나 침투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러한 핵심적인 페르난데스가 부진하자 맨유는 네 경기에서 두 골밖에 득점하지 못하며 세 번의 패배를 겪어야만 했는데요. 특히나 체력적으로 확연한 우위에 있는 상황에서 이번 경기는 무엇보다도 페르난데스의 부활이 절실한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상대의 역습 퀄리티가 상당히 저조해진 상황에서 내려앉은 수비만 공략할 수 있다면 네 경기 만에 승리를 거둘 여지는 충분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경기력이 완전하지 않은 바란과 에반스의 뒷공간은 반드시 조심할 필요가 동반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두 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웨스트햄은 이번 일정에서도 사 이 삼 이를 채택할 전망이며 이번에도 최전방에 보엔이 배치될 전망인데요. 기본적으로 측면에 대한 공격의 의존도가 현저하게 높은 웨스트햄이며 수비적으로 웅크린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빠른 역습으로 전환해 맨유의 수비진을 공략하는 방식이 채택될 전망인데요. 다만 최근의 일정이 너무나도 혹독했던 만큼 이러한 과정에서 부상 위협화와 체력적인 변수들은 언제든지 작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이번 일정에서도 쿠두스와 보엔의 스프린트를 통한 빠른 발과 돌파를 통한 득점을 기대해 볼 수는 있지만 체력적인 부분을 고려했을 때는 조금은 우려스럽다고 볼 수도 있었으며 이번 일정에서도 안토니오가 여전히 경기에 나설 수 없는 상황입니다. 원정팀 맨유는 이번 일정에서 마찬가지로 사 이 삼 이를 채택할 전망이며 마이누와 암라밧의 투볼란치가 기용하고 맥토미니를 전방으로 올리면서 전방에서의 공격력을 극대화시킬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맥토미니의 자리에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투입하고 맥토미니를 아래로 내리는 방식을 채택할 수도 있으며 무엇보다도 이번 일정에서 안토니와 가르나초를 활용해 상대의 측면 수비의 폭을 넓히고 중앙에서부터 키패스를 활용해 골문을 공략하는 방식을 채택할 전망인데요. 다만 맨유 역시 바란과 에반스의 센터라인이 안정감이 백 퍼센트 신뢰하기는 힘든 상황이며 이번 일정에서 맨유 역시 맥과이어와 린델로프 그리고 말라시아와 마르티네즈 등 대다수의 수비진이 부상을 당한 상황이며 중원에는 에릭센과 카세미로 그리고 마운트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달로까지 징계로 출전이 불가능한 상황이라 depth가 결코 두텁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의 맨유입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벳삼육오에서는 홈팀 웨스트햄의 승리에는 이 점 육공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삼 점 육공의 배당을, 원정팀 맨유의 승리에는 이 점 육공의 배당을 부여했는데요. 현재까지는 홈팀 웨스트햄의 승리 쪽으로 모든 업체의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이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일 점 칠영의 배당이, 언더에는 이 점 일영의 배당이 부여되었으며 현재까지 스코어 쪽의 접근에는 배당에 큰 변동이 없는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경기의 우선적인 결론과 선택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무엇보다도 무승부와 저득점 쪽 접근을 권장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체력적으로 우위에 있는 쪽은 맨유라고 볼 수 있지만 그렇다고 상대 수비를 확실하게 공략할 수 있다는 얘기는 별개이며 맥토미니와 호일룬의 경합 능력도 웨스트햄의 수비진의 뛰어난 경합 능력을 이겨낼 거라는 보장이 없다고 보았으며 반면 망가진 맨유의 수비진은 거친 웨스트햄의 역습을 막기에는 힘겨울 전망이며 경기는 맨유가 기본적으로 주도하더라도 결과를 챙겨가는 쪽은 웨스트햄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며 이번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쿠두스와 보엔의 출전 시간이 될 것으로 예상해보면서 우선적으로 무승부와 웨스트햄의 핸디캡 승리 그리고 저득점 쪽 접근까지 권장드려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